가자! 아니야, 져도 돼. 그런 걸로 경쟁하면 안 돼. 져도 돼. 하지만 지지 않겠다. 안녕하세요. 정우모터스 이가영입니다. 오늘 제가 함께 나온 차량은 더 뉴 모닝 디럭스 <laughs> 더 뉴 모닝 디럭스 등급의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이천십육 년 시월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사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성능 기록부상에 교환 이력 없고 미세누유 없고 사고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정우모터스에서 판매하는 가격은 육백구십만 원입니다. 그럼 차량 외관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운전석 보시면 도장 상태 깨끗합니다. 음, 손잡이 부분에도 큰 상처 없이 깨끗하게 자리를 하고 있고요. 지금 문콕도 보이지 않고, 아, 가까이 봤을 때 보였구나. 여기가, 여기가 살짝 흠집이 있네요. 그죠?
티가 안 납니다.
어, 티가 안 나나요?
네.
안 보이나요, 카메라에?
거의 안 보여요.
어, 거의 안 보이는 수준.
네.
음, 살짝의 정말 눈에 띄지 않은 스크래치 있고, 사이드미러 도장 상태 깨끗하고요. 음, 운전석 앞쪽 휀다 쪽도 도장 상태 깨끗합니다. 어, 먼지였네요. 깨끗하고 지금 타이어 트레드 오십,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해당 타이어는 이천이십 년 이십팔 주차에 생산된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래도 좀 최근에 교체를 하신 것 같네요. 휠 쪽 보시면은 가장자리 쪽에 지금 스크래치 있는 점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운전석 앞쪽 라이트도 백탁 현상 없이 깨진 부분 없이 깨끗하게 들어가 있고요. 범퍼도 지금 도장 상태 깨끗합니다. 음, 본넷 쪽에도 어, 스톤 칩 크게 확인되지 않고 깨끗하게 자리를 하고 있고요. 조수석 앞쪽 라이트도 깨끗합니다. 조수석 앞쪽 휀다도 도장 상태 깨끗합니다. 조수석 트레드 역시 운전석과 마찬가지로 지금 오십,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아, 얘는 육십 이상 남아있는 것 같네요. 어, 꽤 많이 남아있습니다. 얘는 이천이십 년 이십이 주차에 생산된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사이드미러 쪽에도 도장 상태 상당히 깨끗하고요. 음, 그리고 문 상태도 도장 상태 깨끗합니다. 손잡이 부분에 크-, 크게 눈에 띄는 그런 스크래치 확인되지 않고, 이렇게 썬팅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지금 붙어 있네요.
음, 네.
음, 붙어 있고 조수석 뒤쪽도 도장 상태 깨끗합니다. 스크래치 없고 문콕도 크게 확인되지 않습니다. 아, 이 아래쪽 보시면은 조수석 문 아래쪽에 이 휀다 쪽 보시면 여기에 스크래치가 확인이 됩니다. 살짝, 살짝 들어간 것 같아요. 이 이쪽에도, 휀다 이쪽에도 어, 살짝 들어가 있고, 지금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있는 상태예요.
음, 맞아요.
그래도 오케이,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이 타이어는 이천십구 년 십구 주차에 생산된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휠 쪽에 지금 중앙 쪽 부분 스크래치 확인되시고, 확인하실 수가 있고, 이쪽 가장자리 부분에도 스크래치 확인이 됩니다. 조수석 뒤쪽 라이트 깨끗하게 깨진 부분 없이 있고요. 어, 범퍼 쪽도 도장 상태 깨끗합니다. 아, 봤더니 여기 뒤쪽은 썬팅지가 살짝 울었네요. 어, 공기가 들어가서 살짝 울어 있는 점만 참고를 해주시고, 트렁크에 음, 청소솔 들어가 있네요. 어, 그래도 사용감이 많거나 하진 않습니다. 어, 충분히 이런 경차들 같은 경우에는 트렁크 공간이 엄청 뭐 확보를 할 수 있다 정도까지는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충분히 장바구니 들어가기 때문에 어, 그 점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장바구니.
아, 장바구니였어요?
<laughs> 어, 장바구니. <laughs> 운전석 뒤쪽 범퍼 도장 상태 깨끗하고 라이트 역시 깨끗하고요. 어, 휀다 쪽도 도장 상태 깨끗하고 주유구 깨끗합니다. 어, 그리고 운전석도 조수석과 마찬가지로 지금 트레드 오십 퍼센트 정도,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음, 이것도 뒤 타이어는 한 번에 같이 교체를 하신 것 같아요. 이천십구 년 십구 주차에 생산된 타이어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운전석 뒤쪽도 도장 상태, 뒤쪽 문도 도장 상태, 도장 상태 깨끗합니다. <laughs> 갑자기? 오케이. 전체적으로 깨끗하네요, 도장이. 네, 그러면 차량 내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내부 탑승해 보았습니다. 아, 하하. 지금 이 차량은 핸들 보시면은 약간 이게 그 지금 커버가 씌워져 있는데 커버 안쪽에도 약간 그래도 좀 세월의 흔적이 살짝 있어서 그냥 커버만 교체해서 사용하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어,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운전석하고 조수석에 열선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 아래쪽에, 어, 사이드 브레이크 우측에 지금 버튼 자리를 하고 있고요. 음, 기어봉 쪽 보시면은 여기가 원래 하얀색이 아니었어요. 근데 이게 시트지를 붙이신 것 같거든요. 약간 까져 있는데 이건 그냥 떼어내시면, 떼어내셔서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음. 이게 보시면 여기 지금 위아래가 공간이 안 맞잖아요.
네.
이거만 봐서도 그냥 직접 붙이신 게, 이것도 되게 고생스러우셨을 것 같은데 붙이실 때, 그죠?
모양이 <laughs> 쉽지 않아가지고.
그죠? 어, 진짜 쉽지 않은데, 네, 붙어 있습니다. 컵홀더 들어가 있고, 어, 그리고 내비게이션이 지금, 음, 같이 있습니다. 매립되어 있는 건 아니고 구성품으로 지금 자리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이 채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정상적으로, 어, 작동을 하고 있어요. 지금 후방하고 전방 다 정상적으로 촬영이 되고 있고, 음, 그리고, 어, 센터 fascia, 센터 fascia는 여기지.
어, <laughs> 네.
음, 오케이. 어, 센터 fascia 쪽 보시면은, 어, 이게 아무래도 경차다 보니까 버튼도 굉장히 작게 들어가 있어요. 조금만, 딱 필요한 것만 들어가 있습니다. 어, 이 차량은 따로, 어, 블루투스 기능은 없는 차량이에요.
그쵸?
네.
어, 블루투스 기능은 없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고, 그리고 지금 선바이저 쪽 보시면은 여기는 그 통행권을 꽂는, 통행권 꽂아놓는 그 구-, 그런 공간인 것 같아요.
음.
어, 선바이저 쪽에도 오염 없고, 지금 운전석 조수석에 뭐 smoking damage 따로 확인되지 않고 천장도 깨끗한 상태입니다. 어, 가죽도 찢어지거나 한 부분 없이 깨끗하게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에어컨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어, 대시보드 쪽에도 어, 따로 뭐 상처 나거나 한 부분은 없어요. 상처 난 부분은 없는데 여기 아, 앞에, 여기 앞에가 살짝 이렇게 좀 하얗게 살짝 되어 있어요. 보이나요?
네.
어, 작게. 이게 좀 이렇게 가려져 있어서 잘 안 보였는데, 어, 살짝 있다는 점만. 그러면 뒷자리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뒷자리 탑승해 보았습니다. 아무래도 경차다 보니까 어, 뒷자리는 무릎 공간이 막 엄청 넓게 나온다 이런 정도는 아니에요. 그래도 충분히 타서 뭐 막 이렇게 구겨서 구겨져서 타야 되는 그런 건 아니고 그래도 탑승은 가능한 정도이고, 음, 쿠션 뒷자리도 앞좌석과 마찬가지로 텐션 살아있고 까진 부분 없이 깨끗하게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어, 경차는 뒷좌석에 원래 그런 승용차, 일반 승용차들은 보면은 도어 트림 쪽에 그 컵 홀더가 있잖아요. 이 열에도 뒷자리에도. 근데 조-, 원래 이런 경차들에는 잘 없다고만 생각을 했는데 도어 트림은 없습니다. 없는데 보시면은 여기 원래 이제 그 승용차로 따지면은 콘솔 박스 있어야 되는 그 자리 쪽에 여기 딱 한 잔을 놓을 수 있는 <laughs> 어, 어, 음, 배려가 가능합니다.
아, 한 개 정도의 배려는,
한 개 정도 오케이, 가능하다. 어, 그 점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천장 쪽에 이쪽에 살짝 오염된 부분이 있어요. 뒤쪽에. 어, 이 부분은 참고를 해주시고, 이거 말고는 정말 그냥 작게씩 이게, 어, 이게 살짝 그냥 뭐 그냥 살짝 먼지가 묻어있는 그런 느낌인 것밖에 없고, 크게 뭐 까지거나 오염이 이렇게 심하게 된 부분은 크게 없습니다.
아,
어, 이 부분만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뒷좌석은 지금 사용감 굉장히 적어 보이는데, 어, 안전, 안전벨트도 지금 텐션 살아있는 점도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저희가 시동을 켜놓고 있는 상태에서 촬영을 하는데 뭐 차량 엔진에서 이상한 소리 들리거나 하는 것도 없고, 네, 이거는 또 직접 운전을 한번 해보면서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얘는 또 핸들이 가벼워. <laughs> 모닝은 핸들이 가볍네.
가벼운 아침을 맞이하라고.
아, 오케이. <laughs> 깊은 뜻이 있었어. 오케이. 자, 가보겠습니다. 간다. 자, 모닝 달려.
음. 그 모닝도 딱 시내 주행에 그래도 어느 정도 딱 맞춰져 있고 하다 보니까 시내 주행하는 데 있어서는 크게 뭐 불편하거나 한 게 없죠. 오히려 더 편한 점이 더 많죠. 주차.
모닝이요?
어, 주차하기도 편하고 그렇기 때문에 뭐 편하죠. 정말로 출퇴근용, 등하원용으로 정말 많이 쓰이는 차량이잖아요. 많이들 탑승을 하시고 운전을 하시는 차량이기 때문에 음, 지금 제 뒤에도 모닝이 있고. <laughs>
질 수 없지.
가자! 아니야, 저도 돼. 그런 걸로 경쟁하면 안 돼. 저도 돼. 하지만 지지 않겠다. 이 정도면 거의 다중이 아니야? <laughs> 어, 굉장히 지금 엑셀 딱 밟았을 때 반응 굉장히 빠르고, 어, 가속 좀 빠르게 되는 편이에요. 어, 빠르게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브레이크도, 어, 반응 밀리거나 너무 예민하거나 하진 않고 지금 방지턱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앞에 차가 서서 그랬어. 앞에 차가 서서. 쏘리 쏘리. 어, 이 정도면 부드럽게 넘어가네요. 그래도 부드럽게 넘어가는 편이고, 여기도 요철 심한 구간 지나가 보겠습니다. 아, 근데 지금 브레이크가 굉장히 잘 들어서 아마 지금 감독님 그러신 것 같아.
아, 네, 맞아요.
어, 되게 잘 들었어요. 의도치 않은 <laughs> 급브레이크. 어.
방금 밖으로 나갈 뻔했어요.
<laughs> 튕겨져.
뚫고.
위험하죠?
너무 놀랐어.
<laughs> 근데 얘 생각보다 요철 구간 통과를 하는 게 엄청 막 충격이 심하고 하진 않네요.
네. 어, 뭐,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오, 오, 오.
제가 봤을 때.
이래서 아침차를 많이 타는구만.
아, 굿모닝이죠, 완전.
어, 굿모닝.
네. 경찰 타니까 많이 끼어드네요.
아, 경차 타면?
네.
그래서 경차를 좀 타시다가 바, 바꾸시는 이유가 그런 경우들도 있다고 하잖아요.
무시당해서.
어, 안 비켜주고 한다고. 근데 그거는 너무 그냥 그 안 껴주는 사람들의 마음이 문제가 아닐까요? <laughs> 차의 문제라기보다는 뭐.
그죠?
네, 그 올라가서 주차하고 차량 정보 한 번 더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함께 하신 차량 더 뉴 모닝 디럭스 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해당 차량 이천십육 년 시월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휘발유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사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성능 기록부상에 교환 이력 없고 사고 없고 미세누유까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정우모터스에서 판매하는 차량 가격 육백구십만 원입니다. 저희 정우모터스에서 차량 구매하시면 집 앞까지 배송해드리는 탁송 서비스 진행 중에 있고, 받아보신 후에 삼 일 동안 직접 운전해 보실 수 있는 시간 드리고 있습니다. 직접 운전해 보시고 혹시라도 마음에 안 드시는 경우에는 교환과 반품도 가능합니다. 명의 이전 완전히 완료된 후에는 삼 개월 동안 주행거리 오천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마음에 드시는 고객님께서는 일팔일일 구육사육으로 연락 주시면 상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모닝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저는 다음에 다른 차량과 함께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